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하는 영상은 일본의 역사서 일본서기에서 보이는 고구려 연개소문의 정변, 신라 김춘추의 일본 방문, 백제 의자왕 부인의 무도한 내용과 당나라와 왜나라의 교류 등 여러 기사들을 찾아보면서 고대 한국과 연관된 다양한 내용들을 알아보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일본의 역사서 일본서기에는 고대 한국을 포함하여 중국의 고대 국가와 연관된 여러 내용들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 중에 고대 동북아시아의 국제정세가 큰 전환기를 맞이하던 시기의 중국의 수나라 멸망과 당나라 건국, 그리고 고구려와 백제 말기의 혼란 상황과 신라와 왜나라의 외교 변화 등 긴박했던 역사적 시기에 일본서기에 남아있는 여러 내용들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수나라, 고구려 전쟁 기록부터 보겠습니다. 일본서기 스이쿠 천황 이십육 년 육백십팔 년에 고구려가 사신을 파견하고 방물을 바쳤다. 그리고 수나라 양제가 삼십만의 무리를 일으켜 우리나라를 공격하다가 도리어 우리에게 패하였습니다. 는 기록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해에 수 양제가 죽고 당나라가 세워집니다. 그리고 조금 지난 후 일본에서는 당나라의 사절을 파견하는 기사를 볼 수 있습니다. 일본서기 조메이 천황 이 년 육백삼십 년에 이누카미노 기미미 타스키와 구스시에 니치를 대당에 보낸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기에 고구려에서는 육백사십이 년 연개소문이 영류왕을 죽이고 정권을 찬탈하는 난을 일으키는데, 이 사건은 동북아시아에서 당나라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민감한 내용으로 받아들여 일본서기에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교쿠 천황 일 년 육백사십이 년에 대부들을 난파군에 보내어 고구려국이 조공한 금, 은, 동과 그 헌상물을 점검시켰다.
고구려의 사인은 바치는 일이 끝나자 작년 유월에 제 왕자가 죽었습니다. 가을 구월에는 대신 이리 가수미가 대왕을 죽이고 아울러 이리 거세사 등 백팔십여 명을 살해하였으며 제왕자의 아들을 왕으로 삼고 동성인 도수류 금류를 대신으로 삼았습니다. 라고 말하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당시에 연개소문은 이리 가수미로 불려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연개소문의 정변은 동북아시아의 정세를 바꾸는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삼국사기 고구려 본기 보장왕 육백사십사 년에 고구려 당나라 전쟁의 시작도 당태종이 연개소문이 그 임금을 시해하고 국정을 제멋대로 하니 병력을 보내 그들을 순종시키려 하려고 하면서 신하들의 의견을 듣는 기록도 남아있고, 당태종은 전쟁을 일으켰으나 육백사십오 년에 대패하고 후회하는 기사도 삼국사기에 남아있습니다. 그 이후에 고구려와 당나라는 강경한 대립을 지속하는 시기를 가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이후에 백제 멸망 시기에 대규모 백제 구원군을 보낸 나가노의 황자와 나카토미노 가마타리가 주축이 되어 당시 권력을 좌지우지하던 소가노 이루카를 죽이는 이시노헨이라는 정변을 육백사십오 년에 일으켜 성공하고 다이카노 가이신으로 일본을 개혁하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앞에서 언급하였듯이 당나라는 고구려를 정벌하기 위한 대규모 전투가 벌어지는 복잡한 상황에서 이런 틈을 타 백제는 신라에 대한 공격을 많이 하게 되고, 신라에서는 친당파와 반당파의 대립 등으로 대단히 복잡한 동남아시아의 정세가 돌아갑니다. 이런 시기에 왜나라를 방문하는 신라 김춘추에 대한 기사가 일본서기에 남아 있습니다. 고토쿠 천황 삼 년 육백사십칠 년에 신라가 상신, 대아찬, 김춘추 등을 파견하여 박사, 소덕, 고향 흑마려, 소산중, 중신년, 아붕을 보내 공작새 한 쌍과 앵무새 한 쌍을 바쳤다. 그리고 춘추를 질로 삼았다. 춘추는 용모가 준수하고 담소를 잘하였다. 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백제의 기세는 수그러들지 않았고 신라는 적극적으로 당에 접근하여 당의 제도, 의관 등을 적용하면서 당과 좀 더 밀착하게 되면서 백제는 당과 점점 멀어지게 되고 왜나라와의 관계는 좀 더 밀착하는 시기가 됩니다. 일본 서기에서 보이는 동북아 여러 나라의 긴밀한 관계를 추구하는 모습들을 보겠습니다. 일본 서기 고토쿠 천황 구 년 육백오십삼 년 오월에 당나라에 대규모 사신을 파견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백사십일 명의 사절단이 배 두 척에 나뉘어 타고 가는 기록이 보입니다. 또 고토쿠 천황 구 년 육백오십삼 년 유월에 백제와 신라가 일본에 사신을 파견하였고 이때 조정은 이곳저곳 길을 수리하고 맞이했다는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에는 태자 나카노의 황자가 고토쿠 천황에게 아스카 천도를 진언하고 거부당하면서 고토쿠 천황을 남겨두고 다같이 천도하여 천황은 원망하는 기사가 남아있으면서 일본 내에서도 혼란이 지속되고 있었습니다. 이런 혼란의 시기에 왜나라가 백제와 가까워지는 것에 대하여 신라가 대응하는 기사가 일본서기에 있습니다. 사이메이 천황 삼 년 육백오십칠 년 신라에 사신을 파견하면서 승려, 지달 등을 신라에서 파견되는 사신에 딸려서 당나라에 보내는 것을 부탁하는데 신라가 이를 거절하였고 이 때문에 승려, 지달 등은 돌아왔다는 기사에서 신라와 왜나라의 관계가 좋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당나라의 백제 공격이 임박했음을 알게 하는 기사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메이 천황 오 년 육백오십구 년 칠월에 당나라에 사신을 파견하고 당나라 황제와 나눈 여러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때 당 황제가 우리나라는 내년에 해동을 정벌하려 한다고 하면서 왜 사신들도 가두어두고 못 돌아가게 한 기록이 있습니다. 백제 정벌을 앞두고 정벌 계획이 사전에 누설되지 않게 하려는 조치로 보이는 기록입니다.
또 백제 멸망 전 의자왕 때 권력 내부의 부패한 모습이 일본서기의 기록으로 남아있는데 다른 기록과는 다르게 고구려 승려 도현이 편찬한 일본 세기의 구절을 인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본서기 사이메이 천황 육 년 육백육십 년 기사를 보면 고구려 승려 도현의 일본 세기에서는 다음과 같이 적고 있다. 칠월에 춘추지가 대장군 소정방의 도움을 얻어 백제를 협공하여 멸망시켰다. 혹은 백제는 자멸하였다. 왕의 대부인이 요사스럽고 무도하여 국정을 좌우하고 현명하고 어진 신하를 주살하였기 때문에 이러한 화를 초래하였다. 삼가지 않을 수 있겠는가. 그 주에서는 다음과 같이 적고 있다. 신라의 춘추지가 내신 계금에게 원하는 바를 얻지 못하자 다시 당의 사신을 파견하여 자국에서 사용하던 의관을 버리고 천자에게 아첨하여 이웃나라에 화를 미치게 함으로써 그 뜻을 이루었다. 수나라 멸망, 고구려 연개소문 정변, 신라 태종 무열왕 김춘추의 일본 방문, 백제 의자왕 정권 부패, 일본 정국 대혼란, 그리고 당나라와 일본 교류 등의 일본서기 내용을 통해서도 긴박했던 격동의 동북아시아 당시 상황을 생생하게 알 수 있습니다. 고대 한국과 일본에 연관된 놀랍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계속 올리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